할렐루야, SDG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홍지용 목사님께서 마가복음 8장 34, 35절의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요. 제가 제목을 저는 주님의 아바타여라 라고 정해봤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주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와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살아. 그래 모든 것을 구원을 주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그 승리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향하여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간다면 주님께서 모든 걸 책임져 주십니다. 자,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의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로라는 요한복음 16장 21절 말씀을 오늘 홍지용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잠시 고통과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나아간다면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평강과 그 모든 승리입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우리는 그 구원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오직 주님이 내 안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아바타로 살아갑시다라고 제가 말씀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서서 합니다. 왜 서서 할까요? 그리고 이건 뭘까요? 건강한 백세 인생, 백식공과 함께해요. 내일부터 대구 엑스코 서관에서 K푸드 국제식품 전람회가 있습니다. 그 산업진이 있습니다. 그 산업진에 저희들 초대받아서 가고 오늘 오후부터 가서 준비를 해야 될 그 많은 것이 있습니다. 그 계리를 보이기 위해서 서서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무릎 기도를 드리고 올 때에 제가 이 아바타인데 마루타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거. 어이구, 아니지. 요즘 말이 좀 혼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저 오늘 사실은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생각나는 게 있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저희들 밤 10시 반쯤 되면 항상 집사람과 걷기를 하러 오는데 걷기를 하다가 우리 주공 앞에 CU 사장님이 바로 우리 연제로교회 성도십니다. 오랜만에 뵀는데 얼굴이 너무 안 좋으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시어머니께서 오랫동안 병간호를 했었고 또 돌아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얼굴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기도를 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손을 꼭 잡고 카운터에 계신 분 손을 꼭 잡고 제가 기도 좀 잠깐 드릴게요 해놓고 이 주님이 주시는, 주님이 늘 함께 하심을 믿고 주님이 주시는 샬롬과 평강을 누리고 무엇보다 마음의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그렇게 나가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실 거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는 나오는데 우리 본당 앞에 보면 유아실이 있습니다. 아기들 이제 모유를 수유를 하고 하는 유아실인데 그 유아실에 두 분의 권사님이 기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얼마나 기쁜지 몰랐습니다. 늘 거기에 두 분이서 하시던 분이 한 분이 몇 달 동안 편찮으셔가지고 새벽 예배도 못 나오시고 하시다가 이제 다 툴툴 들고 와서 두 분이 같이 방언으로 기도를 하고 계신데 얼마나 왜 제가 뿌듯하죠? 그렇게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마 그것은 우리가 십자가에서 형제이기 때문에 형제 자매가 한 가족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십자가 안에서 한 가족이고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서 다 만날 가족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우리 목장, 우리 촌, 그리고 제가 지금 몸담고 있는 CBMC 부산 벡스코 지회 나가서 CBMC 온 가족들, 그리고 CTS 부산 총국 운영위원회, 이렇게 십자가로 주님으로 말미암아 엮어진 이 가족들을 함께 함께 들어가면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마루타가 아닌 아바타 되기를 바라면서 나갑니다. 자, 오늘 오후 가서 설치를 하고 모든 것이 바쁠 것입니다. 진주에 있는 백색콩 제품들을 만드는 그 회사와 또 우리 총괄 판매하는 우리 가차누리가 한 몸이 되어서 나갈 때 진정한 주님께서 주신 이 멋진 백색콩을 많은 분들에게 전하면서 그 백색콩 콩잎에 그려진 십자가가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전파되는 그 길에 진정 주님의 아바타로 쓰임받는 저 SD 안요셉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활기차게 서서 드리겠습니다. 자, 가차누리, 백색콩, 그리고 스토어 가차누리 모든 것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명령만 하시옵소서. 주님의 스트라토마 저 SDG 안요셉 모든 것 십자가 위에 드리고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가오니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이 아침에 마무리는 간절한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올려드렸사오니 저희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자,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그리고 오십시오. 내일부터 4일간 토요일까지 대구 엑스코 서관 저희들 부스 넘버가 D067입니다. 가차누리로 오셔서 저희들 제품도 맛보시고 뭐가 좋은지 그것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샬롬.